어, 제가 이렇게 나의 인문학이라고 지금 패키지 첫 페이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인문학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보통 인문학을 접할 때는 이렇게 뭐 두꺼운 철학책이나 뭐 고전이나 아니면 이렇게 뭐 강의 자료 같은 걸 이렇게 공부를 하시잖아요. 근데 인문학의 원래 뜻이 인간에 대한 이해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만난 사람들과 그다음 내가 겪었던 그런 경험들에서 내가 이해한 그 사람들에 대한 그런 <laughs> 이야기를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요. 이게 보여야 되나요?
계속 하세요.
네, 그래서 어, 나, 나의 인문학을 한번 써보자 해서 이런 글을 조금씩 쓰고 있어요. 오늘 얘기할 주제가 빛과 그림자인데요. 큰 나무는 그늘 또한 크잖아요. 그리고 그 큰 나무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뭐 영웅들이나 위인들, 근데 그런 책들을 보면 그늘이 없어요. 그늘을, 그러니까 그림자 다 없애고 그 멋있고 그런 이렇게 빛나는 그런 모습들만 이렇게 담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저는 그림자가 없는 그냥 괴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세상에 완벽한 사람도 없고 누구나 빛을 가지고 있으면 그림자도 그만큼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양면이 있다. 그러니까 어떤 거를 아무리 얇게 잘라내도 그래도 양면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장점 뒤에 반드시 단점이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살짝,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그, 그거의 일맥으로 인생은 해석이다. 근데 사람이 살면서 이렇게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그렇게 해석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좋아하면 돼요. 근데, 근데, 근데 사람이 이렇게 나쁜 일이 생기거나 힘든 일이 생겼을 때 그런 일들이 누구한테나 있을 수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겪을 수 있고. 근데 그럴 때 좀 이렇게 빛과 그림자에 대한 그 모든 것의 양면에 대한 것들을 항상 생각을 하면 좀 다른 해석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의 이런 힘든 일들을 겪어내면 내가 얼마큼 성장할 것이고 이것들을, 이것들이 나에게 어떤 것들을 남길 것이다. 이렇게 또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어, 나의 빛과 그림자에 대해서 먼저 좀 나눠보려고 해요. 저는 제가, 어, 요즘 개인 브랜딩 하느라고 좀 대외 활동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저를 처음 보고 만난 사람들이 많으니까, 음, 저도 그러니까 제가 개, 브랜딩을 하는 입장이니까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을 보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다 밝고 에너지 넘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어, 제가 그러니까 어, 밝고 에너지 넘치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저를 그냥 이렇게 어, 그런 사람으로 평가를 많이 하는데 사실 좀 이렇게 많이 긴장도 하고 굉장히 노력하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굉장히 그렇게 에너지를 쏟고 나면 집에 가서 막 완전 이렇게 흐물흐물해져가지고 힘 이렇게 힘 없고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그 제가 감성이 되게 풍부한데 그런 만큼 또 예민해요. 어, 그러니까 감성이, 그러니까 또 요즘 가을이잖아요. 근데 가을이어서 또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가을이니까 또 가을 타고, 또 겨울 오면 겨울 타고, 뭐 봄 되면 또 뭐 설레이고 이런 식으로 사계절 다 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감성이 풍부해서 뭔가 이렇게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고 볼 수 있고 이런 건 너무 좋은데 그 반면으로 좀 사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저의 빛과 그림자고요. 어, 에너지는 어디에서 오는가. 그러니까 제가 부러움이 되게 많아요. 부러움. 그러니까 딸, 제가 좀 이렇게 재능 있는 사람들을 되게 귀하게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도 그런 게 부러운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어, 그러니까 부러운 게 많고, 근데 그, 그게 나쁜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그 부러움이라는 게 비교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지 않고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부러워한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거의 이 부러움의 그림자는 좀 자존감이 이렇게 낮아질 수 있는 거예요. 막, 어, 나도 저거를 갖고 싶고, 나도 저거를 해내고 싶고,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의 또 빛은 좋은 점은 내가 이렇게 부러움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이렇게 다각적으로 변해왔거든요. 그러니까, 부, 그러니까 원래 사람이 잘 안 변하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진짜로 막 자기 자신이 완전 싫지 않으면 안 변한대요, 사람이. 근데 저는, 어, 저는 좀 자기애가 강하고 저 자신을 좋아하는 편인데, 아니, 굉장히 좋아하는데, 근데 어, 그러니까 그 장, 그러니까 좋은 점은 굉장히 좋아하는데 또 단점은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내 삶을 많이 변하게 했고, 어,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많이 성장시켰다, 나를. 그게 나의 빛과 그림자라고 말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 그림 보시면 어, 이게 제가 좋아하는 르네 마그리트 그림인데 여기 어디가 빛이고 어디가 그림인지 이 그림 어떤 것 같아요?
펜 줘요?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낮인데 여기는 밤이고, 그러니까 빛과 그림자가 과연 어떤 거는 이거는 빛이고 이거는 그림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시대의 빛과 그림자. 그리고 나꼼수 멤버들인데, 나꼼수 멤버들이 어떤 사람들이 봤을 때는 시대의 영웅이고 나 대신 뭐 싸워주는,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 사람들인데 또 어떤 다른 편에 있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무례하고, 네, 그 김어준 총수의 그 표현을 빌자면 잡배들이라고 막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좌파죠, 좌파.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 빛일 수도 있고 그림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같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리고 이거는 지금 중세시대를 얘기하려고 해놓은 그림인데요. 중세시대는 그 신이 어, 완전 지배했던 시대잖아요.
정의죠.
인간이 없고 신이 지배했던, 그러니까 인간이 노예가 됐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어둠이 짙어지면 사람들이 빛을 다시 그리워하기 때문에 이게 또 르네상스 운동으로 가게 되는 그런 시대였고요. 그리고 이거는 팔십팔만 원 세대. 어, 그러니까 되게 뼈 아픈 일이죠. 제가 딱 팔십팔 그 만 원 세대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분명히 사회의 그림자인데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아, 회사를 믿을 수가 없구나. 그런 좀 자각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개인 브랜딩도 많이 하시고 이제 좀 그 사회 밖으로 나와서 일 인 기업도 많이 하시고 갖고 이런 또 그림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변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대안교육 지금 어, 대안학교들 많잖아요. 또 그거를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교육이 되게 병들었다는 거를 사람들이 다 인지를 하잖아요. 근데 대안교육에 관심 있는 부모님들이 학교를 많이 보냈어요. 대안학교를 애들을. 근데 그게 이렇게 대안이 됐느냐. 그러니까 그 학교를 간 친구들이 굉장히 재밌게 학교 생활을 하는데 나와가지고 나중에 부모님 원망을 되게 많이 한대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대안학교를 보내서 그때 왜 안 말렸냐고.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학력이 딸려서 사회에 이제 약간 밑바닥을 깔아주는 사람이 됐다. 약간 이런 식의 원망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이게 시스템적인 그런 구조의 그런 변화 없이 이게 전혀 대안이 되지 못한다.
그리고 이 빛과 그림자의 대표 인물로 이렇게 두 사람을 넣었는데요. 어, 마릴린 먼로잖아요. 그 세계 그 정말 섹시한 그 대표적인 여배우인데, 어, 거의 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굉장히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뭐 고아원에서 오랫동안 있었고, 그리고 뭐 성적 학대도 굉장히 여러 번 당했고, 그리고 또 뭐 결혼 생활도 뭐 여러 번 이렇게 파탄 있었고. 근데 제가 그 마릴린 먼로 그 흑인, 아니 흑백 영화를 본 적이 있어요. 어, 그러고 완전 반했거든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냥 저는 그냥 섹시한 여배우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완전 애기 같고 사랑스럽고 막 말투나 표정이나 이런 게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정말 이런 매력을 가질 수가 있을까. 그런데 이 여자는 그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가 너무너무 불우하고 연약한 그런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그 사랑과 그런 보호 없이 살 수가 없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그림자가 있기 때문에 이런 최고의 또 매력을 가졌구나. 하지만 또 좀 젊은 시절에 우울증에 또 안 좋게 또 갔죠. 또, 아, 진짜 빛과 그림자를 대표하는 인물이다 생각했고요. 존 케네디인데 케네디가의 저주라는 책이 있어요. 어, 그 내용이, 그러니까 이, 이 케네디가 사람들이 거의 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성공을 한 지 사십 년 동안 이 년에 한 번꼴로 뭐 누가 죽거나 사고 나거나 아니면 심각한 범죄를 일으키거나 뭐 이렇게 안 좋은 그런 일들이 계속 있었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그거를 분석한 사람이 있는데 뭐가 문제였냐면 이 집안이 너무 일 등이야. 너무 이렇게 사람을 몰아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성공을 해요. 근데 죽고 사고 나고, 아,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그 솔직히 일 등이라는 게 되게 부자연스러운 거거든요. 백 명 중에 뭐 백 명이 있어도 일 등은 한 명이잖아요. 뭐 한 반에 삼십 명이 있어도 그 중에 일 등은 한 명이고. 근데 이런 일 등 성공주의가 이런 또 지향주의가 이런 또 불행을 불렀구나. 그리고 이거는 그 빛과 그림자의 만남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 존 레논과 오노 요코잖아요. 근데 이 두 분이 굉장히 유명하시고 정말 빛도 그림자도 엄청 그 큰 분들인데 서로 되게 잘 만나가지고 너무 예쁘게 꽃핀 그런 관계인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의 그런 빛을 정말 더 반짝반짝하게 해주고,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에게 맞는, 그러니까 그런 그림자를 보완해 줄 수 있고, 그리고 빛을 더 드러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런 사람을 만나야지 이게 빛과 그림자를 이렇게 잘 컨트롤하면서 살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음, 아, 그리고 제가 경험 컬렉터니까 경험의 빛과 그림자에 대해서 생각한 거는 먼저 그림자를 얘기해보자면, 어, 나이가 들면서 많은 경험들이 쌓이잖아요. 그러면 환상이 사라져요. 뭐 이거 하면 행복할 거야. 얘를 만나면 정말 뭐 너무 좋을 거야. 이런 게 다 부질없다. <laughs> 그런 그림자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제 또래 그 남자분들이 특히 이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 사는 게 재미가 없대요. 그러니까 자극적인 게 필요하다. <laughs> 그래서 이게 아 진짜 그 경험의 그림자구나. 많은 경험을 했던 사람일수록. 근데 그 반대의 빛을 살펴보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피에르 케프의 말인데, 경험을 쌓으면 무언가 몸에 붙는다. 그 순간을 멋지게 만드는 자세를 얻게 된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계속 경험을 추구하고, 네, 많은 경험들을 쌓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매일 눈 뜨면 또 새로운 무언가 경험하기 때문이다. 매일 똑같은 하루하루가 지속되면 산 이유가 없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죠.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동전의 양면을 생각하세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어떤 그 힘든 상황을 극복을 하면 내 몸에 뭔가 멋진 게 붙는다고. 왜냐면 그 경험들이 사람을 바꾸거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만났어요. 뭐 그 사람이 너무 무뎌. 그러면 근데 그런 사람도 또 뭐 그 사람이 성실한 면이 있을 수 있고, 그런 식으로 막 또 뭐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 너무 에너지가 넘치고 매력이 너무 있는 거야. 근데 또 그 사람은 그만큼 또 커다란 또 그림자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들, 그 사람의 그림자를 발견했을 때 그렇게까지 실망하지 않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좀 별로인 사람들 만났을 때도 아, 그런 장점 같은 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기고, 그러면 좀 어떤 상황이나 이런 사람들을 끼기가 쉬워질 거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분이에요?
딱 십오, 이.